뚱뚱뚱뚱뚱 뚱뚱뚱뚱.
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사 생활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주제로는 할 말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일단 일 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회사 생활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직장 생활에서 더 잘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는 요청이 있어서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회사 생활을 제가 엄청 잘해서 이런 영상을 찍는다는 절대 아니에요. 저는 구 년 차인데 저도 부족한 부분이 정말 많지만 그래도 회사 생활을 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해야 회사 생활 잘한다 소리를 들을 수 있겠구나 라고 나름 느낀 점들이 있고, 제가 잘해서 아, 이렇게 후배들도 하라고 하면 되겠구나 라는 것도 있지만, 저는 못하지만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라는 부분도 있는 거니까 너무 악플 달지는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것과 관련돼서는 뭐 처세술이나 회사생활 이런 책들도 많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가볍게 이렇게 영상으로 참고하시면서 더 관심 가시면 책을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회사 생활을 얼마나 잘하고 싶은지 스스로 목표를 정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회사 일단 들어왔어. 처음에 입사할 때야 막 어우 너무 좋고 감사하고 월급 나온다 아싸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내가 진짜 이 회사에서 얼마나 잘하고 싶지? 그 수준을 한번 결정을 해보세요. 일 번, 나는 여기서 임원이 되겠다, 인정받고 싶다, 팀장 임원 이렇게 승진해보자, 이런 유형의 사람들도 있을 테고요. 이 번, 아, 뭐 일 맡기면 잘하네, 어, 쟤 좀 열심히 한다, 이런 소리를 듣고는 싶지만 나는 뭐 임원까지 되고 싶은 마음은 없다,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삼 번, 어, 나는 별로 뭐 인정받고 칭찬받고 잘한다 소리 듣고 그런 거 관심 없고 그냥 월급이나 꼬박꼬박 나오면 됐지 뭐, 회사는 적당히 월급만 받자, 최대한 놀 수 있을 때 놀아야지, 이런 마인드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 세 개 중에 내가 어느 정도인지도 내가 할 수 있냐를 떠나서 내가 원하는 바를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은 게, 내가 실제 목표는 일 번이었는데 삼 번처럼 행동하는 사람들도 있고, 삼 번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자꾸 몸이 이 번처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원래 만족도라는 건 모든 게 기대 대비 성과니까 내가 어느 정도로 나의 회사 생활을 만들어 나가고 싶은지를 일단 정하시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회사에 아, 이 정도 수준은 하자라고 일단 마음가짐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정했으면 일단 임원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 내가 이 회사에서 되는 방법도 있지만 이직을 하면서 다른 회사에서 되는 방법도 있겠죠. 우리 회사에서 임원이 될 수 있는 방법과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면서 임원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또 다르거든요. 물론 현재의 업무에 최선을 다하는 거는 기본이지만 그것도 또 다른 루트니까 일단은 한번 세 가지 중에 뭔지를 파악을 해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스텝을 넘기셨으면 기본을 이제 닦으셔야겠죠. 그 기본 중에 기본이 바로 회사 생활도 결국엔 사람이다 라는 점이에요. 회사 생활은 조직 생활이잖아요. 우리가 학교 생활을 하는 게 일종의 조직 생활, 다 같이 어우러지는 공동체 생활을 연습하기 위한 공간이기도 하죠. 물론 공부를 해서 성적을 올리는 목표도 있지만 사실 그보다도 중요한 게 사실 교육학적으로는 공동체 생활을 배운다는 것도 굉장히 큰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 회사원이라는 직업도 결국에 조직의 일부라는 거죠. 근데 그 조직이라는 건 그냥 기계이거나 로봇이 아니라 결국에 사람이다. 이 점을 중시하셔야 돼요. 사실 많은 젊은이들이 굉장히 개인주의화 되어 있고 저도 굉장히 개인주의인 편인데 그래도 결국 회사는 사람으로 돌아가고 조직적인 관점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이 회사에서 단기간에 업무만으로 성과만으로 나의 논리만으로 이걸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부딪히는 게 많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무리 내가 회계를 잘 알아. 나는 회계 과목 다 이뿔이었고 회계사고 나는 이쪽 완전 통이야 라고 하더라도 회사에서 그 회계하는 팀에서 그 회계 업무를 잘하는 사람과 실제 그 업무 성과를 높이 평가받는 사람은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그냥 정답들만 맞춰가는 게 아니라 유관부서들하고 협의를 하고 유관부서들을 설득하고 같이 협업을 이끌어내고 같이 공동의 목표를 추구해 가야 되는데 그러는 데 있어서 사람들하고 문제가 생기면 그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지내는 게 정말 힘들다는 말들을 하죠. 특히 회사원들 제일 큰 스트레스가 뭐예요? 사람 스트레스죠. 팀장이 안 맞아요. 내 상사가 괴롭혀요. 파트장님이 힘들게 해요. 내 후배 되게 이상해요. 팀에 또라이가 있어요. 이런 거잖아요. 결국에 사람 문제이다 보니까 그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회사 생활의 만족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런데 그 목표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나는 정말 승진을 할 거고 나는 회사에서 정말 쇼부를 보고 싶어 라면 이 인간관계에 어느 정도는 노력을 많이 하면서 좀 예민해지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개선을 하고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나의 이미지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런데 반면에 만약에 회사 생활 뭐 잘하고 싶긴 한데 사실 나는 삼 번이야. 월급만 받으면 돼. 아니 여기 아니어도 딴 데 가서 월급 받으면 되지. 그런 사람이라면 굳이 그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그 정도로 받을 필요는 없어요. 어디 가든 또라이는 있고 똥은 더러워서 피하는 거지. 똥을 밟았다고 해서 내가 똥이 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아, 그냥 더러운 거랑 부딪힌 것 뿐이야. 그거를 계속 내가 계속 생각하고 있으면 나만 손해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 사람들하고 잘 대하는 그런 대처 능력, 대응력, 처세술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한 부분이고, 회사 사람들은 학교나 친구들하고 다르게 좀 냉정하게 평가를 하고 첫인상이나 사소한 말투, 그 사람의 특징을 그냥 딱 평가해버리고 저 사람은 저런 사람, 아, 쟤 생각보다 못하네, 아, 쟤 생각보다 별로네, 이렇게 한번 박히면 그게 쉽게 바꾸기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또 그런 인간관계가 힘들다는 말들이 나오는 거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야 이게 아니라 그 서로 경쟁하는 사이이기도 하고 또 협업해야 되는 사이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회사 생활을 잘하고 싶다면 정말 기본적으로 인간을 이해하려는, 그리고 인간관계를 이해하려는, 인간관계에서 나의 장단점이 뭔지를 파악하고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그걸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잘해야 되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쉬운 예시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보고를 드릴 때도 내가 이거를 다음 주까지 해야 되니까 피드백을 받으려면 적어도 하루가 필요하니까 목요일에 보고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해서 목요일 오후에 보고 일정을 잡는 사람이 있고, 또 한 명은 보고를 이번 주 중에 한다, 다음 주가 최종이다 라고는 알고 있지만 팀장님의 기분, 상태, 일정을 보면서 보고를 언제 할지 눈치를 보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일 잘한다는 생각을 하려면 첫 번째 사람이 훨씬 계획적으로 잘하는 것 같죠. 근데 실제로는 팀장님의 컨디션을 잘 파악을 해서 어떤 기분이신지 그거에 따라서 컨디션이 좋으실 때 보고를 해야 사실 더 기분 좋은 피드백을 받을 수 있고 더 친절하게 상세하게 어떤 방향으로 나가라는 구체적인 가이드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팀장님들마다 성향이 다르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사람은 감정적인 동물이고 사람은 감정의 영향이 정말 크기 때문에 그 윗사람의 기분을 잘 판단을 해서 아, 저분이 이럴 때에 더 내가 궁금한 걸 여쭤보고 내가 부족한 것도 솔직하게 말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근데 이번 주에 계속 기분 안 좋으신데요? 이럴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나은 때를 찾으세요. 예를 들어서 흘리는 말들이 있을 거예요. 팀장님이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월요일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아, 주말만 지나고 나면 아, 월요일, 아, 진짜 월요일 너무 싫어. 이런 분이 계시다면 절대 절대 웬만해서 월요일에 보고 안 드리는 게 좋겠죠. 그리고 가능하다면 기분이 최대한 좋으신 시간대도 찾아서 그때 보고를 드리는 게 훨씬 나에 대한 캐릭터도 좋아지겠죠. 왜냐면 원래 기분이 좋았던 건데 이 사원의 보고를 받고 나서 쟤는 참 보고 타이밍을 잘 맞춰. 혹시 이런 말 하신 적도 있으신가요? 그랬다면 사실 그 사람이 정말 사회생활 할 줄 아는 사람인 거거든요.
물론 보고 일정 미리 안 잡아놓으면 힘든 분이에요. 저희는 그래요 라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적어도 처음에 잡을 때라도 그분이 졸려하거나 싫어하거나 짜증내하는 시간대를 피하고 그런 요일을 피해두면 훨씬 매끄럽게 나의 일을 진행해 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회사 생활은 조직이라고 했잖아요. 저도 정말 조직 생활을 잘 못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정말 못했는데 그나마 좀 올라온 그 회사 생활 하면서 구 년 차다 보니까 이제 성장을 한 케이스인데, 예를 들어서 회사에 처음 이제 들어갔는데 정말 싫은 사람이 바로 위에 혹은 위 위에 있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른 사람도 괜찮은데 그 사람 하나 때문에 힘들어. 그러면 그거를 입사하자마자 초반부터 너무 힘들다 싫다를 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하고 다니면 어때 보일까요? 어, 쟤는 들어오자마자 팀원들 흉을 보고 다니네? 어, 쟤는 들어오자마자 불화를 일으키네? 이럴 수 있겠죠. 정말 객관적으로는 그 신입이 잘못한 게 아니라 그 위에 사수가 잘못한 걸 수 있어요. 그 사수가 또라이일 수 있죠. 근데 객관적으로 어떻든 간에 회사는 조직이고 그 조직에 오래 있던 사람은 그 사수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 사수, 그 위에 사람하고 그런 갈등을 초반부터 막 어필하지는 마세요. 일단은 참아야 돼. 일단은 그냥 그거 다 데스노트에 쓰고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하나 다 그냥 기록해놔. 나중에, 나중에 복수해. 나중에 하더라도 일단은 나의 이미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최대한 좋게 그리고 매끄러운 관계를 만들어놔야 내가 배우고 싶은 거를 물어봤을 때 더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고 협업을 해야 될 때 훨씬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위해서라도 싫은 사람과의 그런 불편한 거 참고 나중에 내가 좀 더 노하우가 쌓이고 내가 연차가 쌓이고 내가 아쉬운 게 없을 때 그럴 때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또 그 관계가 회복이 되기도 하니까 일단은 회사 생활에 있어서는 초반에는 내가 내 사람을 얻는 게 최고다. 내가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어떤 캐릭터로 보여질지 내가 장점을 최대한 어필하는 게 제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회사 생활하는데 덜 노력을 하더라도 덜 힘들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말로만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기분 좋은 말만 하고 그냥 윗사람들 비위 맞춰주고 그것 때문에 점수 다 따고 들어가고 실제로 별로 하는 일 없잖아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회사원이면서 인간관계도 잘하면서 일도 잘하면서 술도 잘 먹으면서 후배도 잘 챙기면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갖춰지긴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그냥 선배들 보면서 이 사람은 이걸 잘하네, 이 사람은 이걸 잘하네, 그거를 벤치마킹을 하고 배우면 되는 거지, 아, 별로 우리 회사에 보고 배울 사람 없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세요.
하나하나 그분들께 배울 점이 있는 거니까 좋은 것만 우리는 흡수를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특히 신입 사원들한테는 물론 면접을 볼 때는 뭐 업무 경험이 얼마나 있냐, 인턴 해봤냐, 관련 경험이 뭐냐 이러면서 전문성을 물어보는 것 같지만 막상 입사하고 나면은 그 회사 생활 잘하네 못하네는 그 사람이 하는 일로 평가한다기보다는 그 사람이 가진 태도, 그 사람이 얼마나 성실한지 싹싹한지 이런 거에 의해서 판단이 돼요. 그 회사 생활이 조직 생활이니까 막내로 들어갔으면 적어도 기대하는 그 기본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게 뭐예요? 그게 무슨 경쟁력이에요? 할 수 있는데 일단 기본은 그거예요. 인사 잘하고 친절하고 그런 부분이 정말 영향이 커요. 어, 그런 거 너무 싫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정말 정말 싫다면 외국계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외국계에 가면은 정말 서로 별로 간섭을 안 해. 근데 그만큼 안 챙겨줘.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외국계는 정말 그냥 내가 그 자리에 딱 덩그러니 놓아지면 그때부터 내가 스스로 일을 스스로 파악해서 스스로 학습하고 이 성과를 내야 되는 굉장히 독립적인, 대신에 서로 간섭을 안 하는 그런 특징인데, 토종 한국 회사들은 멘토도 붙여주고 끼어서 일도 가르쳐주고 대신에 조언도 많이 해주고 얻는 것도 많고 그렇거든요. 장단점이 극명한데 저는 한국 회사에서만 일을 해봤는데 물론 또라이를 만나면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배울 점이 굉장히 많고 조직이 주는 혜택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직장인은 아, 나랑 안 맞아 이렇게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생각보다 좋은 점이 굉장히 많을 수 있고, 저는 한국 회사여서 혜택을 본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정말 좋은 선배를 만나서 결혼할 때 조언도 엄청 많이 듣고, 정말 그런 고민되는 상황들일 때 저의 멘토가 돼준 분들을 회사에서 많이 만났고, 회사를 통해 알게 된 사람으로부터 소개팅도 받은 거고, 이 회사의 그 사람들이 생각보다 내 삶에 영향을 많이 미칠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서로 간섭하고 막, 어, 가식적으로 막 인사하고 이러는 거 싫어 라고 너무 부정적인 측면만 보지 마시고, 그런 관계들을 잘 쌓아두면 뭔가 나에게 도움이 된다, 내가 덕을 쌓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기본에 더 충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설령 뭐 복사해와라, 요즘에 이런 거 별로 안 시킨다고 들었는데 정말 별거 아닌 업무들을 시켰을 때 처음에 기분이 나쁠 수 있죠. 내가 이거 하려고 입사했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결국 핵심은 조직이고 사람이랬죠. 그런 기본적인 일도 꼼꼼하게 성실하게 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걸 보고 어, 쟤 좀 열심히 하네 하면서 더 어려운, 더 배울 게 많은, 더 가치 있는 일들이 점차 생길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데, 데이터 정리 좀 해봐 하고 줬는데 아 뭐야 내가 이런 거 하려고 입사했어 라고 생각하면서 대강대강해서 막 실수가 남발이고 정말 뭐 열심히 하려는 게 일도 안 보인다? 그러면 점점 더 중요한 일들을 맡을 기회를 놓치게 되겠죠. 그리고 그런 별거 아닌 데이터, 별거 아닌 자료들도 정리를 할 때 좀 판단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저도 모든 걸 다 파악하진 않아요. 제가 궁금한 것만 저는 파거든요. 내가 만약 좀 관심 있는 분야다라면 그런 자료들 정리 도와주면서 이거는 왜 이렇게 된 거예요? 라고 물어보다 보면 내가 이제 배경 지식이 쌓이면서 이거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아지니까 업무적인 배경 지식도 쌓을 수 있고, 그 업무를 주신 분께도 저 열심히 하고 싶어요, 더 배우고 싶어요 라는 어필도 하고 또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들 수 있겠죠. 회사 생활을 잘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은 어마어마하게 많을 텐데 일단은 일 탄이고 또 신입사원 분들을 위한 부분이기도 해서 일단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이런 점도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는 요청사항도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들 확인하면서 다음번에 어떤 영상으로 또 찾아오면 좋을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잘 보셨으면 댓글 하나씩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